안녕하세요.
보물과 입니다.
너브랄 합동방송입니다.
입니다.
자, 이번에는 한번 제 고멤 쫀득이님과 어, 합동 보물님과 합동방송을 하게 되었는데요.
야, 나 좀 찍는 거 아니었나?
즐깁니다.
기분 나쁘게.
일단 실수로 오늘 넘버 투로 실수로 오게 됐는데요.
한번 가는
넘버 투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우리 넘버 원 가자.
나 이미 넘어온 거잖아.
그냥 그냥 넘버 투부터 시작하세요.
그거 그냥
넘버 투부터 시작하세요.
자,
시작.
자,
화이팅!
어, 어.
어? 아, 니네 number one으로 다시 와.
아, 진짜.
나 넘버 원으로 왔어.
잠깐만.
우리는 넘버 원부터 할게.
방스키님이 찾았어요.
일단 여기는 너무 쉽죠. 네.
제가 못하는 양해로 죄송합니다.
어, 난 점프,
나 지금 좀 던지는 중이야.
제가 점프맵을 못하거든요.
점핑, 점핑. 예. 쫀득아 빨리 가.
아니, 잠깐만. 여기 더블
어, 나 number two.
응?
아, 나 자고 싶다.
근데 <clears throat> 예리 합동방송을 한 계기가 뭡니까?
음, 만났잖아요.
저기요. 저, 저, 선생님 자고 싶어요.
자면 되죠. 침대 하나 뜯어가자.
아, 아, 있니?
여기 있어요.
아, 그래. 그럼 침대만 뜯어가는 거. 아, 그럼 너네 빨리 죽으면 어떡하지?
아니, 난, 우리 인벤 초기 안 되잖아.
나도 몰라.
어.
나 맨 위에 왔어.
자, 보물님의 실수로. 아, 앙, 앙. 내가 나라니.
네. 아, 네.
어, 여긴 어디지?
아니, 죄송합니다.
여기 넘버 원에 다시 왔어. 안 돼, 인벤이 초기화됐어.
아,
전 빨리 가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답답한 방송은 지루하시기 때문에 네.
아, 이거를 너무, 너무, 나 너무 못한다.
아, 아, 마지막. 아, 죄송합니다, 진짜.
아, 제주로 간다.
가봐.
네.
나 내려간다고 했는데 그러지 않아? 분명히 네 입으로
때려!
나 안 때렸어.
개로
쫀득아, 나 안 때렸어. 잘가, 쫀득아.
맛있겠다, 쫀득이. 쫀득이는 불꽃에다가 구워 먹어.
아, 보물님 같이 가시죠.
아! 가지 가지요. 아이고, 아, 요즘에 허리가 안 좋아서.
하잉짱 항짱 아이성.
아이스 바 음료수. 아,
야, 내가 아는 클래스를 잘 봐라, 쫀. 야, 쫀득아!
뭐죠?
이거 너무 어렵다.
근데 재밌으면 된 거 아닙니까?
재밌죠? 근데 이게 너무 시간을 끌으면 삼 부까지 갈 수도 있어.
근데 오랜만에 내 합동방송 했는데
아니, 오랜만이 아니고 처, 처, 처음이죠.
제가 어.
아니?
어. 에이, 이상합니다. 전 지금 살아.
아, 어, 밤 됐다. 나,
야, 근데 왜 타고 있냐?
허자, 허이자, 허이자, 허이자.
아, 우리 버리고 가는 거야? 아, 보물 우리 버리고 감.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보물이야.
아, 보물 우리 버리고 감.
조금만 기다리세요. 저도 맨 끝에서 기다리겠습니다.
아, 보물 우리 버리고 감. 아.
뭐 혼자 아무것도 네. 지금 제가 현재 일 등이고요.
어, 이걸, 어, 점프맵이.
자랑입니까?
기다려야겠습니다.
아, 나 왜 이렇게, 아, 정말.
빨리 와주세요. 지루해요.
간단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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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하게.
니 진짜 쉬운다면서 한 번에 깨야지 왜 죽냐?
치즈 스틱.
그건 실수.
저 여기까지 다시 왔거든요.
너도 실수야. 이거 실수야.
너무 보고 싶.
다 실수야.
아우, 저 끝까지.
저랑 네?
어! 우리를.
어쩔 수 없어요.
안 돼! 아, 화면이 안 보여.
스폰지밥. 내 친구 스폰지밥. 스폰지밥.
아!
지금 여기서 끝나는데요? 뭐죠? 여기서 끝나요.
어, 우리는 아직 가지 않았다고.
엔딩을 벌써 본 것 같은데. 그래, 봐봐. 저기, 그렇구나.
쫀득아! 죽어도 같이 가자.
쫀득이가 불 꺼져.
저리 가.
쫀득이가 맛있게 구워졌어.
아. 코인이랑 바보가 좀 해달라고 하네. 자, 제가 너무 못했어요.
이번.
이, 이, 이번 탈출맵은 여기서 끝, 끝, 끝나도록 하, 하겠습니다.
아이, 괜찮아요. 아이,